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버이날 선물로 받은 카네이션 꽃들 분갈이 모두 마치셨나요? 그럼 이제 키우는 법도 알아볼까요? 저는 영상을 찍으려고 정리를 안하고 심었어요. 아랫부분 잎이 무성하죠? 통풍이 잘 되게 바람길을 만들어줘야 돼요. 먼저 흙에 닿는 잎이 있다면 모두 떼어버리세요. 카네이션은 줄기와 줄기 사이 잎이 빼곡히 들어있어서 잎 정리를 안 해주면 곰팡이병이 생겨 줄기가 썩거나 시들시들해져요.
흙에 심겨줄 잎사귀 부분은 모두 떼어내고 윗부분의 잎사귀를 5장에서 7장 정도 남겨두세요. 비스듬히 잘라주면 면적이 넓어져서 물과 영양분을 더 잘 흡수한대요.
나 그 바늘 꽃 있잖아. 그거 잘라진 거 이렇게 하다가 좀 잘라진 거 조그만 데도 이렇게 꼽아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약간 났더라.
응. 진짜?
아마 그냥 이렇게 꼽아놨거든. 그거 다지?
응.
됐다.
꼭꼭 다져?
예쁘네. 응, 응. 됐어. 거기도 너무 많이 그렇고.